안녕하세요. 2025년 3월 7일 금요일 오늘의 운세입니다. 쥐띠 여러분들의 오늘은 주어진 책임이 힘들다 하여 계획을 변경하지 않는 게 좋겠다. 어려워도 계획대로 진행하는 게 당신보다 주위 사람들을 위해서 더 빛날 수 있다. 숨겨둔 당신의 능력을 보여줄 수 있다면 보여줘라. 오후에 뜻밖의 행운이 찾아올 것이다. 이어서 태어난 연도별 운세 알려드립니다. 1948년생. 재물은 들어오나 성에 차지 않는다. 욕심을 부리고 싶지만 심신이 피곤하다. 1960년생. 끊임없이 탐구하는 마음가짐이 필요한 하루다. 다시 시작해도 좋겠다. 1972년생. 서류나 문건에 관련해서 재수가 좋은 날이다. 밖으로 돌아다니는 것이 도움된다. 1984년생. 현상 유지만 하지 말고 발전적인 하루를 보내기 위해 적극적으로 사업을 일으켜라. 1996년생. 겸손도 중요하지만 한 발 나아가서 상황 반전을 시도하라. 놀랄만한 성과가 있다. 이상입니다. 소띠 여러분들의 오늘은 안 좋은 상황이라 생각했는데 극적인 반전을 맛볼 수 있는 날이다. 가급적이면 혼자 있는 시간보다는 주위와 어울리는 시간을 늘리는 것이 유리하다. 여러 사람과 만나는 시간이 많아질수록 구하고자 하는 것이 구해질 것이다. 이어서 태어난 연도별 운세 알려드립니다. 1949년생. 새로운 일을 시작하기는 좋으나 처음부터 너무 무리한 계획은 오래가지 못할 것이다. 1961년생. 새로운 만남은 항상 주의해야 한다. 긴장하는 마음으로 대인관계를 이끌어가라. 1973년생. 그 쉬운 호흡이 삶과 죽음을 좌지우지한다. 끊임없이 숨을 쉬어라. 1985년생. 그동안 미루어왔던 일들을 빨리 처리한다면 내일을 알차게 보낼 수 있을 것이다. 1997년생. 새로운 사건이 생기게 된다. 하지만 빨리 처리하지 않으면 시간에 쫓기게 된다. 이상입니다. 호랑이띠 여러분들의 오늘은 법률적으로 문제가 있던 일이 무사히 해결될 것이다. 자신이 조금 손해보는 일이 있어도 되도록 참고 양보하는 게 좋다. 생각했던 대로 완성이 되지는 않지만 좋은 성과가 얻을 수 있다. 필요한 씨앗을 얻게 되니 집을 나서면 좋은 사람을 만날 수 있겠다. 좋아하는 이성이 있으면 과감하게 프로포즈하라. 이어서 태어난 연도별 운세 알려드립니다. 1950년생. 의존심이 강해지기 쉬운 하루다. 상대에게 자꾸 어리광을 부리거나 제멋대로 굴게 된다. 1962년생. 어떠한 상황에서도 이동과 변화가 무엇이든 길하니 어떤 일이든 신경 써서 추진하라.
1974년생. 남을 위하여 베푼다면 다시 자신에게 돌아오니 항상 먼저 베푸는 자세가 필요하다. 1986년생. 아무리 작은 소수의 의견도 존중해야만 자신의 의견도 나중에 존중받을 수 있다. 1998년생. 사람을 대할 때에는 겸손함을 잃지 않도록 하자. 상대에게 좋은 인상을 줄 수 있다. 이상입니다. 토끼띠 여러분들의 오늘은 자신이 원하는 시간에 이룰 수는 없지만 결국 오늘 중으로 원하는 걸 얻을 수 있을 것이다. 집안에 안 좋은 수맥이 있는지 확인해 보는 것도 좋다. 다른 사람 물건을 탐내지 말라. 자신의 것이 아님을 생각하고 잘못된 미련은 버려야 함이 옳다. 이어서 태어난 연도별 운세 알려드립니다. 1951년생. 바쁘고 피곤한 하루가 될 수 있으니 자신의 한계 범위 내에서 일거리를 만드는 것이 좋다. 1963년생. 아랫사람과의 관계는 대화로서 모든 일을 처리하는 편이 좋다. 괜한 행동은 신망을 잃는다. 1975년생. 동창이나 동호회 모임에서 중책을 맡을 수 있다. 맡는다면 책임감이 많이 요구된다. 1987년생. 많은 생각을 행동으로 표현하기에는 한계가 있는 오늘이다. 자신이 맡은 일부터 잘하자. 1999년생. 공상은 많으나 막상 현실에서 이루어지는 것이 막연하니 미련을 버리고 현실을 지키자. 이상입니다. 용띠 여러분들의 오늘은 신규 사업을 생각하고 있으면 행동에 들어가기 전에 주위 사람들과 상의하는 게 좋을 것이다. 혼자서 도맡기에는 부담스러운 일들이 벌어질 것이 우려되니 자문을 구하는 것에 소홀하지 않도록 처신해야 할 것이다. 지나간 고생은 웃어넘기는 게 좋다. 이어서 태어난 연도별 운세 알려드립니다. 1952년생. 화가 변하여 복이 생기듯이 세상살이 또한 순리대로 살아야만 기쁨이 생길 것이다. 1964년생. 어려운 상황에 처할 수 있지만 어디선가 훌륭한 조력자가 나타나서 당신을 돕는다. 1976년생. 임자가 있는 사람이라도 다른 이성의 관심을 받을 수 있다. 말과 행동을 조심하도록. 1988년생. 밀려드는 사람들로 인하여 바쁜 하루가 되지만 오늘같이 좋은 날은 드문 하루다. 2000년생. 하지 않는 일을 해야 할 상황이 온다. 하지만 지나친 육체 노동은 안 하는 게 좋다. 이상입니다. 뱀띠 여러분들의 오늘은 모든 걸 잊고 밖으로 외출하는 것도 의미가 있는 행동이다. 새로운 힘이 용솟음치는 오후가 기대되는 하루다. 저녁 무렵에 약속이 잡힌다면 편한 마음으로 만나도록 하라. 뜻밖의 좋은 소식을 들고 온 지인과 만나게 될 수도 있다. 이어서 태어난 연도별 운세 알려드립니다.
1953년생. 공로를 인정받아 표창을 받을 수도 있다. 그렇다고 너무 우쭐거리면 구설이 따른다. 1965년생. 다른 사람이 돈을 빌려달라는 요청이 있으면 거절하지 말고 빌려줘라. 덕이 쌓인다. 1977년생. 오늘 하루는 체육계통에 일하는 사람은 사전에 충분하게 준비 운동을 하는 게 필요하다. 1989년생. 그동안의 노력의 결과가 빛을 발하게 되니 다급히 재촉하지 말고 기다리면 된다. 2001년생. 원행을 하거나 여행을 하는 중에는 좋은 기운이 따르니 움직이지 않으면 손해다. 이상입니다. 말띠 여러분들의 오늘은 좋은 기회로 인해서 생각지 않던 큰 돈이 들어오니 주체할 수 없는 기쁨과 더불어 작은 고민거리도 생긴다. 이웃과 작은 문제로 인하여 증인으로서의 역할을 할 수도 있다. 큰 것에 만족하고 사소한 일에서 시비거리를 만들지 않는 게 좋겠다. 오늘은 작은 것보다는 큰 것에 더 큰 행복이 있다. 이어서 태어난 연도별 운세 알려드립니다. 1954년생. 생각지도 못한 금전이 들어오니 세상을 얻은 기분이다. 1966년생. 다른 사람의 업적이나 능력을 부러워하지 않는 게 좋다. 당신의 능력 역시 출중하다. 1978년생. 운동은 시간을 낭비하는 것이 아니라 미래를 늘리는 것이다. 강도를 높여도 된다. 1990년생. 힘들어도 자기 발전을 위해 꾸준하게 노력하는 모습을 타인에게 보여주도록 하자. 2002년생. 당신의 모습을 지켜보고 있는 사람이 있으니 곧 기회가 올 것이다. 이상입니다. 양띠 여러분들의 오늘은 패기로 무턱대고 일을 진행하기보다는 자신보다 높은 연배나 선배의 충고를 새겨가면서 진행하는 게 유리하다. 패기와 열정이 넘치는 모습도 좋지만 그와 더불어 연륜과 지혜로움이 느껴지는 처신이 더 훌륭한 것이다. 늦게 귀인을 만나 해결될 수 있다. 이어서 태어난 연도별 운세 알려드립니다. 1955년생. 작은 기쁨도 다른 날보다 크게 느껴질 만큼 몸과 마음이 한결 가벼운 날이다. 1967년생. 높은 곳에서 아래를 내려다보는 사람만을 부러워할 필요는 없다. 1979년생. 진실을 담고 다가온 상대에게 진실을 보여주지 않는다면 화합할 수 없는 법. 1991년생. 주위 사람과의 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는 이익이 아닌 마음을 나누도록 하는 것. 2003년생. 비록 예상치 못했던 결실이 따르게 되더라도 혼자서 이루었다고 생각하지 마라. 이상입니다. 원숭이띠 여러분들의 오늘은 원하는 일이 잘 될수록 약속을 지키고 신용을 쌓기 위해 노력해야 할 하루다. 지금 베풀어 놓으면 당신이 어려울 때 도움을 받을 수 있다. 이익도 중요하지만 명분도 이에 못지 않다는 걸 알아야 한다. 도움 주는 사람이 많을 것이니 작은 재물이 쌓여 큰 재물이 될 것이다. 이어서 태어난 연도별 운세 알려드립니다.
1956년생. 오랜만에 집안에서 좋은 소식이 들려온다. 뜻밖의 후손이 생길 수도 있다. 1968년생. 이 세상은 아무도 없고 오직 혼자라는 생각이 들어서 외로우니 친구에게 연락하라. 1980년생. 갚을 돈이 있으면 빨리 해결하는 게 좋다. 무엇보다도 지금은 신용이 좋아야 한다. 1992년생. 누군가 보이지 않는 곳에서 당신을 돕고 있는 조력자가 있으니 오늘은 알게 되리라. 2004년생. 몸과 마음을 최적의 상태로 유지하기 위해 신경 쓴다면 제법 큰 것을 얻게 된다. 이상입니다. 닭띠 여러분들의 오늘은 생각보다 따분하고 단조로울 수 있는 날이다. 그렇다고 무리하게 무언가 새로운 것을 찾으려 하지 말고 관망의 자세를 유지하는 게 유리하다. 섣부른 이동이나 움직임은 금전적 큰 손실을 가져올 수 있으니 조심하는 게 좋다. 되도록 자중하면서 자리를 지키는 게 좋을 것이다. 이어서 태어난 연도별 운세 알려드립니다. 1957년생. 괜한 욕심으로 쌓아놓았던 명망에 해를 끼칠 수 있다. 이젠 슬슬 내려놓아도 좋을 것이다. 1969년생. 입으로만 운동을 할 작정인가? 당장 내일부터 뜀박질이라도 해라. 1981년생. 여러 명이 같이 하는 여가 활동을 통하여 좋은 대인관계를 가지는 계기가 될 것이다. 1993년생. 쓸데없는 것에 욕심을 부리다가 커다란 손해를 입을 수 있으니 욕심은 금물이다. 2005년생. 당신 스스로 결정한 일이라면 무슨 일이든 행동으로 옮겨라. 그러면 성취할 수 있다. 이상입니다. 개띠 여러분들의 오늘은 뜻하지 않은 재물로 기분 좋은 하루가 될 것이다. 하지만 그 재물을 믿고 행동하면 머지않아 쉽게 굴러들어온 돈이라 여기고 쉽게 써버릴 수도 있으니 조심하는 게 좋겠다. 단 대책 없이 빚을 내거나 무리한 약속은 삼가는 게 유리한 하루이다. 이어서 태어난 연도별 운세 알려드립니다. 1958년생. 오늘 추진하는 일 유지에만 신경 쓴다면 오히려 더 안 좋을 수 있다. 1970년생. 직장에서 상사와의 화합을 통해 좋은 일을 이루게 된다. 덕분에 입지가 단단해진다. 1982년생. 당신의 가슴 속에는 당신을 사랑하는 또 다른 당신이 있다. 당신은 소중하다. 1994년생. 진행하던 일은 점차 완성이 되어가는 도중에 새로운 일이 겹쳐서 등장한다. 2006년생. 당신의 인생이 짧다고 느끼는 것은 하루하루를 의미 없이 버렸기 때문이다. 이상입니다. 돼지띠 여러분들의 오늘은 어떠한 일에 대한 판단을 해야 할 경우 당신의 결정이 최고의 선택이다. 그대로 밀고 나가면 희망적인 결과를 도출해낼 것이다. 다만 재정 상황에 따라서 민감하게 행동해야 할 필요성이 감돌고 있으니 긴장을 늦추지 않는 게 좋겠다. 이어서 태어난 연도별 운세 알려드립니다.
1947년생. 뒤돌아보는 순간 모든 것을 새로이 시작해야 한다. 1959년생. 친절한 사람을 만나게 되나 친절이 과하다. 본래의 뜻을 의심해 볼 수 있다. 1971년생. 세상에 새로운 것은 없다. 누가 먼저 하느냐에 달렸다. 말보다 실천이 중요하다. 1983년생. 지난 것과 새로운 것의 조합이 필요하다. 매사, 조율하는 마음가짐이 있어야 한다. 1995년생. 반대의 생각도 받아들여야 할 마음가짐이 필요하다. 극단적인 것은 사람을 벼랑 끝으로 보낸다. 이상입니다. 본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